근데도 이렇게 찍힘이라던가 지워짐이 없다.
어때요, 광채? 미쳤죠?
무조건 써야 돼. 이 메이크업이 진짜 다한 것 같아요. 안녕 구름이 여러분. 여러분 진짜 날씨가 너무 추워지지 않았어요? 예전에는 가을 하면은 이제 슬슬슬 추워지면서 막 단풍도 보고 트렌치코트도 입고 막 놀러 다니고 했었는데 요즘에는 막 가을이 우악 이러고 그냥 막 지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가을에는 어떤 메이크업을 꼭 해봤으면 좋겠는지 생각을 하다가 지금 전 세계를 휘어잡고 있는 올드머니 룩에 한번 도전을 해봤는데요. 이 올드머니가 명품 브랜드의 로고 플레이라든지 반짝반짝한 그런 사치스러운 아이템 대신 은은한 고급미를 끌어내는 게 올드머니 룩이라고 해요. 그냥 부유해 보이는 게 아니라 과시하지 않고 티내지 않는 게 핵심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어렵죠, 여러분. 자연스럽고 깔끔한 게 포인트거든요. 쉽게 도전을 할 수 있지만 은근히 더 신경을 써야 할 게 많아서 이번 메이크업 어떻게 했는지 집중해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스킨케어까지 다 마치고 온 상태고요. 이제 피부 메이크업 한번 해볼 건데요. 올드머니 코어의 핵심 같은 경우는 귀티나는 분위기잖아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귀티나는 사람들의 외적인 공통점을 좀 찾아봤는데 피부결이 아주 좋으면서 은은한 광이 돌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도 피부 메이크업에 아주 힘을 쓸 예정입니다. 오늘 제가 사용할 제품은 짜잔! 이 밀크터치의 쿠션인데요. 이 제품이 굳이 그 고급 스킬이 없어도 정말 예쁜 피부 표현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밀크터치의 올데이 스킨핏 밀키 글로우 쿠션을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패키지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조약돌 같으면서 은은하게 핑크빛이 도는데 그리고 또 여기 안에 골드 로고가 박혀 있어가지고 진짜 고급지고 막 가방에서 이렇게 꺼내가지고 막 자랑하고 싶은 그런 패키지인 거예요. 사실 이 제품을 제가 출시 전부터 계속 사용을 해봤었거든요.
공동 개발은 아니지만 제형을 계속 바꾸고 쿠션 퍼프라든지 그런 것들을 계속 바꾸는 과정을.
제가 함께 했단 말이죠. 진짜 제 마음에 쏙 드는 쿠션이 나와가지고 이건 진짜 구름이들한테 꼭 추천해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메쉬 쿠션으로 되어 있고요. 쿠션의 제형은 처음에는 촉촉하게 발리는데 피부에 완전 밀착되면서 약간 코팅된 것처럼 마무리되는 게 특징입니다. 이게 그래서 글로우랑은 완전 차원이 다른 얘기고요. 완전 매끈하게 약간 깐달걀처럼 내 피부를 싹 코팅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컬러는 당연히 이렇게 하나만 나온 게 아니라 이렇게 세 가지로 출시가 되었거든요. 컬러는 제가 조금 이따가 소개해드리는 걸로 하고 저는 이 호 바닐라 아이보리 컬러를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쿠션 퍼프가 약간 뿅뿅뿅뿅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거든요. 이렇게 살짝만 묻혀줘도 충분히 스며들기 때문에 아주 적은 양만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안쪽부터 바깥쪽으로 밀어내듯이 사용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다음에 바로 톡톡톡톡. 이게 코팅되는 것처럼 약간 촉촉해 보이는 그런 제형이지만 지속력이라든지 밀착력이 진짜 미쳤어요. 진짜 깔끔하게 밀착이 되거든요. 귀티나면서 약간 자연스러운 느낌을 구현을 하려면 너무 답답하지 않게 커버해주시는 게 좋아요. 오히려 완전 깨끗하게 두껍게 커버를 해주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내 피부 톤이라던가 결이 조금 보이는 게 더 고급스럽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반쪽만 바른 건데 훨씬 더 광채감이 보이시죠? 이렇게 반딱반딱하게. 근데도 이렇게 찍힘이라던가 지워짐이 없다. 대박이야. 이제 구름이분들 중에서도 계실 것 같은데 혹시 화장을 안 지우고 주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꽤 많거든요. 여러분? <laughs> 제가 의도한 건 아닌데 편집을 하다가 화장을 하고 또 잠이 들어버렸어요. 그래서 정말 리얼한 이 지속력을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때요, 광채? 미쳤죠? 좀 더 예뻐진 것 같아요, 광채감이. 화장 안 지우고 잠깐 자고 일어났을 때 피부가 되게 예뻐 보이잖아요. 근데 밀크터치에서도 이 쿠션을 만들 때 그러한 느낌을 좀 연출을 하고 싶었대요. 근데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아, 그 느낌을 진짜 잘 구현해냈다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제 아무래도 글로우 쿠션 같은 경우, 특히 메쉬 쿠션 같은 경우는 커버력이나 밀착력이 조금 아쉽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레이어링을 이제 좀 여러 번 하게 되는데 그러면은 베이스가 쌓인다라는 느낌보다는 덧바를수록 뭐 밀린다든지 떡지는 느낌이 조금 강했단 말이죠. 근데 이거는 진짜 차곡차곡 이렇게 쌓는 느낌이어가지고 커버력도 진짜 좋고요. 이게 카메라에서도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균일하게 발리거든요. 근데 이런 느낌을 내려면 메쉬가 촘촘해야 되고 텐션감이 좋아야 돼서 고급진 그 메쉬 망을 사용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쿠션 퍼프가 진짜 만족스러운 게 엄청 쫀득쫀득하고 아까도 보셨다시피 이렇게 뽕뽕뽕뽕 뚫려있죠. 그래서 이 고급진 메쉬망이랑 이 쿠션 퍼프가 만나가지고 진짜 찰떡궁합으로 이렇게 피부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너무 예뻐, 그쵸? 아무래도 지금 이제 환절기다 보니까 촉촉한 쿠션을 많이 찾으실 텐데 또 밀리고 찍히는 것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잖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밀리거나 찍힘 이런 거 걱정 없이 피부를 이렇게 싹 코팅한 것처럼 만들어줘가지고 진짜 이번 기회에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때요, 여러분? 지금 피부 표현 하나만 했는데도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지 않아요? 그쵸? 그리고 이 쿠션의 진가는 사용을 하면 할수록 느껴지는데 제가 계속 밀착력과 지속력이 우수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밀착력이 좋은 거지 막 매트 쿠션처럼 두껍게 픽싱이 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수정 화장할 때도 정말 너무너무 좋거든요. 아무래도 에센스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덧발라도 정말 예쁘게 표현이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컬러가 이렇게 세 가지로 출시가 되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먼저 보여드릴 컬러는 삼 호 내추럴 베이지. 이 컬러는 이십삼 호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컬러인데요. 보통 이십삼 호 하면 흑빛 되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마무리가 원래 피부가 좋았던 것처럼 되기 때문에 컬러 자체가 되게 내추럴하고 화사하더라고요. 다음으로는 이십일 호 분들이 사용하시기 좋은 이 호 바닐라 아이보리. 구름이 분들이 이 호를 가장 많이 구매하실 것 같은데 노란기가 많이 섞인 아이보리가 아니고 약간 상아빛이 돌거든요. 그래서 피부가 굉장히 화사해 보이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일 호 로지 아이보리. 이건 십구 호에서 밝은 이십일 호 분들이 사용하시기 좋은 컬러인데 컬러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milktouch 톤업 선크림 추천해드리면서 컬러 correcting이 진짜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특히나 저는 쿨톤이기 때문에 이 얼굴에 있는 노란기를 잡아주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핑크빛이 은은하게 돌다 보니까 피부에 있는 노란기를 싹 잡아줘서 그 다음 쿨톤 컬러가 정말 잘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십구 호에서 이십일 호를 쓰는데 내 피부에 좀 노란기가 많다 하시면 일 호를 추천드리고요. 이십일 호를 쓰는데 피부에 홍조가 좀 많다 하시면 이 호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일 호 같은 경우는 좀 밝은 편이다 보니까 입체적으로 표현할 때 아주 좋거든요. 이런 좀 단단한 브러쉬에다가 살짝 붙여줘가지고 콧대처럼 좀 밝혀줘야 되는 부분 있죠? 이런 데다가 올려주시면 진짜 너무 좋아요. 아, 제형이 진짜 아, 이게 무슨 제형이라고 해야 되지? 컨실러처럼 이렇게 착 달라붙고 또 발림성도 좋고 전 이거 파운데이션으로 나와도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파운데이션이랑 납작한 브러쉬 세트로 해가지고 판매하면 진짜 잘 팔릴 것 같아. 그리고 광대 윗부분에도 살짝 레이어링 하는데도 답답해 보이지 않죠? 그쵸? 여러분 제가 이게 사실 두 번째 촬영이거든요? 첫 번째 촬영을 했었는데 이게 표현되는 거나 제형이나 마무리감이 진짜 너무 예쁜데 카메라에서 못 잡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너무 속상해가지고 지금 두 번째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그 정도로 너무 예쁘니까 구름이분들이 실물을 조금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올드머니 룩에 맞게 오늘은 색조를 그렇게 막 강한 색조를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제가 진짜 평소에 와 이건 고급진 립으로 미쳤다 했었던 제품이 있거든요. 짜잔! 요겁니다. 이거는 밀크터치의 글로시 젤리오 립 틴트 베리 베어라는 컬러예요. 이게 진짜 바르잖아요? 그냥 청담동 사모님이야. 아니 컬러가 진짜 너무 고급지거든요? 헉, 예쁘지 않아요? 오, 이런 이런 느낌. 제가 평소에 아무래도 쿨톤이다 보니까 코랄, 뭐 이런 상아빛 이런 컬러들을 손이 잘 안 갔는데 이건 진짜 무조건 써야 돼. 이 쿨톤, 웜톤 할 것 없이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거든요? 벌써 예쁘죠? 음! 아니 밀크터치에 색조 예쁜 게 많아요, 여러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틴트는 미쳤습니다. 어머, 피부랑 세트야. 오늘은 좀 내추럴하게 표현하고 싶어가지고 립 펜슬은 따로 사용 안 하고 그냥 틴트로만 이렇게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광이 미쳤죠? 음! 그리고 블러셔 대신에 틴트로 한번 표현을 해볼 겁니다. 제가 많이 찾아봤는데 올드머니 같은 경우는 뭐랄까 너무 완벽한 느낌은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더 내추럴한? 약간 더 빈티지에 가까웠던 것 같아요. 내 피부가 원래 이렇게 발그레한 것처럼 자연스럽게 연출을 해줄 겁니다. 음, 그리고 쉐딩도 진짜 가볍게 한번 해볼 건데요. 거의 한 듯 안 한 듯한 느낌으로만 아주 자연스럽게 해줄 겁니다. 올드머니 룩이 원래 해외에서는 예전부터 계속 유행이었는데 이제 한국에서 유행한 지는 얼마 안 됐잖아요. 근데 딱 계절을 잘 타고 온 것 같아. 그쵸? 올드머니 룩이 이 가을이랑 분위기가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구름이 분들이 정말 많이 따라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눈썹은 밀크터치의 올데이지 울트라 슬림 브로우 토프 그레이 사용할 겁니다. 이거 진짜 여쿨이라면 특히 무조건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거든요. 힘 빠진 이런 느낌의 컬러예요. 진짜 너무 예쁘죠? 눈썹은 약간 자유분방하게 표현을 해볼 거거든요. 이게 슬림하고 하드하게 빠져가지고 정교하게 그리기가 너무 좋아. 그리고 이걸로 애교살까지 한번 엣지를 줘볼게요. 자연스럽죠, 여러분? 그리고 왁스를 살짝 묻혀가지고 눈썹을 조금 더 자유분방하게 만들어볼게요. 그리고 아이 메이크업은 이 밀크터치의 아이섀도우 팔레트 사용을 해볼 건데 여기 밑에는 좀 어, 클럽을 가야 될 것만 같은 화려한 느낌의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위에는 되게 데일리하게 잘 빠졌어요. 그리고 힘이 좀 빠진 듯한 그런 컬러들 위주로 되어 있거든요. 여기 위에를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 번째 컬러 사용해가지고 눈두덩이 전체에다가 깔아줄게요. 그리고 애교살에도, 그리고 다섯 번째 컬러로 음영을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살짝 황토빛이 도는 그런 컬러거든요. 요즘에 이런 황토빛이 뭐랄까 좀 아련해 보이고 싶을 때 사용하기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마스카라는 이 제품, 이거 진짜 밀크터치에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마스카라인데요. 이것도 올데이 롱앤컬 마스카라 다크 토프. 뭐랄까 쥐색? 이런 컬러를 잘 뽑더라고요. 러프하게 컬링을 한번 해볼게요. 너무 정갈하게 정리되어 있는 것보다는 말씀드렸다시피 좀 빈티지한 느낌? 특히 이 언더 속눈썹을 살려주는 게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컬링을 가볍게. 이거 컬링 진짜 잘 돼, 마스카라. 장난 아니죠? 그리고 아이라이너는 딱히 사용을 안 하고 여기 안에 들어있는 컬러로 한번 해볼 겁니다. 너무 길게는 안 빼고 그냥 라인을 좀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만. 완전 진한 아이라이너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섀도우로 해주는 게 더 고급지더라고요. 남은 양으로 여기 눈 앞머리도 좀 채워줄게요. 저는 올드머니 룩에 좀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스타일링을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이렇게 오늘 제가 올드머니 코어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메이크업 영상 한번 찍어봤는데요. 오늘 제가 그렇게 막 화려한 색조를 사용했다던가 기교를 부리지 않았는데 뭔가 좀 귀티나 보이면서 화려해 보이지 않나요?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이 피부 메이크업이 진짜 다한 것 같아요. 제가 정말 테스트용부터 사용을 하면서 너무너무 기다렸던 쿠션인데요. 구름이 분들이 꼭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이벤트뿐만 아니라 꼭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아래 더보기란 참고하셔가지고 이벤트 참여랑 또 구매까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보고 싶으신 영상이나 또 보고 싶으신 제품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마구마구 남겨주시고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다들 안녕!